자, 반갑습니다. 자, 오늘 와이씨 어떻게 됐죠? 만 칠천육십 원에 지금 한 칠 점 삼구 퍼센트 상승을 보여주고 있네요. 자, 그러면서 더 가까이 보시면은 자, 백이십일 선 한번 터치하고 그 다음 육십일 선 터치한 다음에 윗꼬리 달리면서 밀렸네요. 살짝 밀렸다는 건데, 자, 그러면 지금 현 시점에서 세력들이 악의적인 변동성을 가져오려고 이 매도세로 찍어 누르고 있냐? 아니라는 거죠. 지금 충분히 호재로 적용될 수 있는 재료가 나와주면서 이 반도체 시장이 지금 또 살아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반도체 검사 장비로서 대장주라고 볼 수 있는 이 와이씨가 또 수혜를 받을 것이다 라는 전망이 나와주면서 또 다시 수급이 들어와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지금 이 삼성전자가 이 와이씨 지분을 얼만큼 들고 있습니까? 지금 와이씨 기업에 있어서 두 번째로 대주주로서 이 삼성전자가 있기 때문에 이대로 또 강한 상승이 나와줄 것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보여주면서 삼성전자가 또 상승 구간을 그려줄 만한 모멘텀이 형성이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 주가가 보더라도 자, 삼성전자의 주식에 맞춰서 지금 주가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흔들리고 있는데, 자, 이런 핸들링 속에서 세력들이 어떻게 하고 있죠? 반등 줬다가 세-, 개인들에게 희망을 주고 그대로 밀어버리고 또 다시 개인들에게 희망을 주고 그대로 밀어버리고 있습니다. 자, 충분히 이 구간에서 개인들은 물량을 털만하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삼월 십구일 이 날에 말도 안 되게 물량을 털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개인들 입장에서는 이대로 구름대 이탈 나올 것 같아서 이 구간에서 물량을 털었던 거고, 그거를 누가 받아먹었다? 기관들이. 지금 주포는 이 메이저 수급은 기관이에요. 자, 세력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건데, 자, 이 세력이 지금 변동성을 가져오면서 핸들링을 했고, 지금 현 시점에서 매집봉이 나오면서 또 상승의 기회를 보여주고 있는 수급이 들어와줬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 시점에서 재료 분석과 세력들의 수급적인 분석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이 재료 분석과 수급적인 분석, 그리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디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제가 집중적으로 설명을 드릴 거니까 자, 눈 크게 뜨고 집중해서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고요. 자, 오늘 영상 정말 중요합니다. 자, 중요한 만큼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유익한 정보를 얻어가셨다, 큰 도움이 됐다라고 하신 분들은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저에게 큰 힘이 될 수 있게끔 도와주시길 바랄게요. 자, 먼저 일단 재료부터 보고 가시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로서 이 반도체 시장이 살아날 수 있는 재료가 나와줬죠. 이 반도체 시장뿐만 아니라 자, 전 세계의 시장이 또 호재로 적용될 수 있는 재료가 나와줬습니다. 자, 무슨 재료입니까? 미국 대중관세 백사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중국 대미관세 백이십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미중 관세 합의라고 이런 제목의 기사가 나왔어요.
자, 지금 현재로만 보더라도 중국은 지금 꼬리를 내렸다라는 것도 알 수가 있는 거고, 자, 그러면서 이 미중 관세 전쟁에 있어서 이제 종결이 날 시간이 다가와줬구나라는 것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흐름으로 봤을 때 지금 충분히 반도체 시장도 살아날 것이다. 사이클이 돌아와 주면서 이 반도체 관련 장비들이 계속해서 상승 구간을 그려줄 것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러한 흐름으로 봤을 때, 자, 현 구간에서 충분히 또 상승 구간을 그려줄 만한 수급이 들어와 줄 것이다 라는 것도 알 수가 있는 거고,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만 보더라도 칠 점 사구 퍼센트 상승을 보여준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물론 말도 안 되는 상승세를 보여준 건 아니지만, 자, 간만에 지금 장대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간만에 기관들의 메이저 수급이 들어와줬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호재로 적용될 수 있는 신호탄이 터졌구나라는 걸 예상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흐름으로 봤을 때 지금 세력들의 움직임을 잘 파악해야 한다. 세력이 매수를 하면은 주가는 올라가고 세력이 매도를 하면 주가가 밀리는 게 보이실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러한 흐름으로 봤을 때 세력들이 어디서 어떻게 변동성을 가져올지 그거를 분석을 해야 한다는 건데, 자, 지금 일단 수급적인 분석만 보더라도, 자, 세력들이 어떻게 하고 있죠? 최근에 매도 포지션을 말도 안 되게 잡았다가 그대로 또 다시 매수 포지션으로 잡아줬어요. 최근에 들어 지금 많은 비중이 들어와 줬는데, 자, 외인들은 어떻게 하고 있죠? 사 일 연속 매수 포지션 잡아주고 있네요. 강한 매수에 들어와 줬는데, 자, 여러분들이 또 보셔야 할 게, 자, 사모펀드에서 매수가 강하게 들어와 줬다는 겁니다. 사모펀드는 웬만하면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수익을 가져가려고 투자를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흐름으로 봤을 때 충분히 현 시점에서 기관들, 이 메이저 수급이 들어와줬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 충분히 상승 구간을 그려줄 것이다 라는 걸 예상해 볼 수가 있는 거고, 자, 그러면서 증권사 매매 동향을 보시면은, 자, 제이피모간 매수에 들어와주고 있죠. 물론 매도 물량이 많긴 하지만, 자, 외인들의 수급이 지금 긍정적으로 들어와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한국투자증권과 신한투자증권도 마찬가지로 이 검은머리 외국인들이 주로 사용하는 이 증권사들에서 매수가 들어와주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러한 흐름으로 봤을 때 충분히 외인들도 매수세가 돌아줬기 때문에, 수급이 돌아줬기 때문에 여기서의 강한 반등이 나올 만한 모멘텀이 형성이 되어 있구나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흐름으로 봤을 때 기관들도 또 다시 매수 포지션을 잡아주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건데, 자, 더 정확하게 보유량을 보시면은, 자, 기관들의 보유량을 보시면은, 자, 말도 안 되는 이 상승 구간에서 또 하락 추세선을 그렸던 이 구간에서 물량이 일부 털리긴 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되고 있죠? 중간중간에 보유량이 증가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는 이 하락 추세선이 꺾이는 이 시점에서 여기서 보유량이 어떻게 되고 있죠? 갑자기 급격하게 줄어드는 게 아니라 횡보를 하다가 말도 안 되게 증가를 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는 이때까지 일부 물량이 털리긴 했지만 보유량이 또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는데, 자, 그러면 이러한 흐름으로 봤을 때 세력들이 충분히 이 구간에서 하락 추세선에서 충분히 매집을 끝내놓고 비중을 크게 늘려나가고 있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현 시점에서 이 세력들, 이 기관들이 물량을 제대로 털지 않고 앞으로의 반등에 대비해서 매집을 해왔다는 건데, 자, 그러면 언제 이 말도 안 되는 상승 구간이 나와주냐? 자, 지금이라는 겁니다. 지금이 스타트 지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일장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 수익률이 크게 달라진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대차거래 잔고를 보시면은, 자, 공매도 물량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자, 말도 안 되게 증가를 하고 있어요. 한 번도 빠짐없이 증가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공매도 거래량도 보시면은, 자, 거래량이 말도 안 되게 증가를 했습니까? 자, 물론 삼월 십구일 이런 구간에서 개인들이 말도 안 되게 물량을 털었던 이런 구간에서는 당연히 거래량이 증가를 했겠죠. 하지만 지금 현 시점에서 거래량이 증가하지도 않고 거래대금도 지금 계속해서 줄어있기 때문에 공매도 세력들은 비중을 늘려나가고 있다. 자, 그러면 공매도 세력들이 누구냐? 외인과 기관이라는 거예요. 기관이 지금 보유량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자, 그러면서 공매도 물량도 쌓아가면서 앞으로 이 반등이 나왔을 때 여기서 변동성을 주고 이 공매도 물량을 그걸로 이용해서 털어낸다는 거죠. 자, 그러면 거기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가가 또 한번 크게 눌릴 거라는 거죠. 물론 크게 눌리면은 또 강한 반등이 나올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큰 변동성은 결국에는 기관, 이 세력이 가져와 줄 것이다. 이 세력들의 수급적인 분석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대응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근데 이 대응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결국에는 분봉 차트로 계속해서 분석을 하고 이 기술적 분석과 그리고 보조지표 분석, 그리고 수급적인 분석을 병행하면서 여러분들이 어디서 타점을 잡아야 할지 계속해서 분석을 해야 한다는 건데, 자, 이게 어려우신 분들 계실 거예요. 자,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지금 제가 도와드리고 있는데, 자, 어떻게 도와드리고 있냐? 자, 실시간 모니터링을 통해서 이 매수 매도 타점을 그 누구보다 빠르게 잡아드리고 있다는 거죠. 물론 이슈도 또한 누구보다 빠르게 접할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리고 있는데, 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수급적인 분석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주가는 결국에는 사람들의 심리에 의해 움직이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여러분들은 대응을 하시면 된다. 자, 그렇기 때문에 돈의 흐름이 너무 중요하고 지금은 수급적인 분석이 아니면은 대안이 없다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수급적인 분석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강조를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이 수급적인 분석을 제가 손쉽게 알려드리겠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수급적인 분석과 이 매수 매도 타점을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 제가 위에다가 전화번호 하나 띄워놓을게요. 자, 위에 전화번호로 와이씨 종목명 그대로 와이씨라고 문자 하나 보내셔서 이 매수 매도 타점을 받아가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자, 이 타점만 잡아드리는 거 아닙니다. 정보도 같이 드리고 있어요. 이 정보 안에 지표 분석과 수급적인 분석, 그리고 재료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왜 거기서 타점을 잡는지 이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다는 거죠. 자, 물론 이러한 혜택들이 뭐 제가 돈을 받고 파는 게 아닙니다. 저는 이 채널에 계신 구독자분들, 이 와이씨 주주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그냥 받아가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안 받아가시면 정말 손해입니다. 많은 분들이 같이 대응을 하고 있고 그거에 맞춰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세력들의 변동성에 대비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도 받아가시면 아실 거라는 겁니다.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가 있다는 것을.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사팔이이 팔칠공육 번호로 와이씨라고 문자 보내셔서 이러한 혜택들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중에서 다른 종목에 투자를 하셨다가 물렸거나 아니면 어느 정도 수익을 보고 있는데 어느 타점에서 수익 실현해야 할지 모르겠다라고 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제가 다른 종목 또한 대응 전략을 짜드리고 있는데, 자, 와이씨 주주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이 계좌 관리에 있어서 이 타점을 더 자세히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 설문지를 작성해 주셔야 돼요. 자, 이 설문지를 왜 작성을 해야 하냐? 자, 이 설문지 안에다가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그 종목에 맞게, 그 상황에 맞게 계좌를 자세히 적어서 제출해 주셔야지 타점을 더 정확하게 잡아드릴 수가 있다는 거죠. 그 계좌에 맞춰서 이 평단가 대비 타점을 잡아드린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설문지를 어떤 방식으로 작성을 해야 하는지 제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영상 제목 밑에 영상 제목 밑에 더보기가 있을 거예요. 자, 이 더보기를 클릭을 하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펼쳐지면서 주소 링크 하나 보일 겁니다. 자, 이 주소 링크를 누르시고 들어오시면은 제가 방금도 말씀드렸던 설문지가 나오는데, 자, 말 그대로 구독하신 분들, 이 구독자분들만 지금 무료로 계좌 관리를 도와드리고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타점과 정보를 더 자세히 받아보고 싶다, 다른 종목 또한 수익률을 높이면서 실시간 모니터링을 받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 자, 여기다가 연락처를 적으시고요. 자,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종목명, 그리고 평단가, 그리고 얼만큼 들고 있는지 이 물량을 자세히 적어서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혜택들 받아가실 수가 있던 거고, 자, 당연히 이것 또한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누르셨다라고 하신 분들은 얼른 누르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지금 이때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 하나를 준비해왔습니다. 자, 이 선물이 무엇이냐? 자, 여러분들이 지금 많은 종목들 중에서 수익을 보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 손실을 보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자, 그런데 무조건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히든 종목을 가져왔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히든 종목을 설명드리기 전에 이전에 과거 사례로 이차전지 섹터에서 많은 종목들이 어떻게 됐죠? 강한 반등이 나왔어요.
일 차적인 반등이 나왔는데, 자, 그러면서 이 고점에서 어떻게 됐습니까? 자, 세력들의 매집이 끝내놓고 이 차 반등의 신호를 보여줬음에도 물량을 털어내거나 아니면 다른 종목으로 넘어갔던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자, 그런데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더 큰 반등 나오면서 이 차 반등이 나왔어요. 자, 그래서 지금 이 히든 종목도 이 차 반등의 시작을 보여주고 있는 이 지점, 이 중요한 시점에 놓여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제가 그렇다고 이 차 전지 섹터에서 히든 종목을 가져온 게 아니라 로봇, 로봇 부품주로 히든 종목을 가져왔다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이 히든 종목이 이 긴박한 시점에 놓여있기 때문에 얼른 받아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히든 종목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히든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셨을 때 최소 삼백 퍼센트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고요. 장기적으로 가져갔을 때는 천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히든 종목 제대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올해 여러분들이 생각하셨을 때 가장 주목받고 있는 섹터가 어디라고 생각하십니까? 바로 휴머노이드 로봇이에요. 최근 이 년간 인공지능 에이아이 붐이 이어졌다면 올해는 로봇 섹터로 전환이 됐다는 겁니다. 로봇 시장 규모도 보시면 이십일 년도에 사십칠 조였습니다. 여기서 삼십 년도에는 무려 백삼십 조나 되는 규모로 확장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몇 배입니까? 세 배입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할 게 앞으로의 로봇 섹터는 올라갈 길이 많이 남아있다는 겁니다. 지금 고점이 아니라는 거죠. 자, 빅테크 기업들도 로봇 섹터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자, 삼성전자 최근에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하면서 로봇 사업 본격화에 나섰고요. 엔비디아도 로봇 드론 자율주행 등 에이아이 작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자, 테슬라도 내년에 옵티머스 자사 공장에 휴머노이드 로봇 대량 생산 및 판매를 목표로 두고 있어요. 자, 이렇게 빅테크 기업들이 로봇 섹터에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데 저는 그 중에서도 로봇 관련 부품주로 히든 종목을 가져왔다는 겁니다. 자, 이 히든 종목 차트를 보시면 자, 여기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승 추세를 보이나 싶었더니 이런 식으로 밀렸습니다. 이 구간이 뭡니까? 매집 구간이에요. 최근에 거래량이 또 터져줬는데 갭상승이 나왔습니다. 일부 차익 실현도 나왔긴 했지만 현재 외인과 기관들의 쌍거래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박스 상단 구간에서 매물 소화 후 반등을 준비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지금 이 히든 종목이 정말 중요한 시점에 놓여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히든 종목으로 투자를 하셨을 때 삼백 퍼센트에서 천 퍼센트의 수익률을 가져갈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계좌 관리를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이 히든 종목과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 초대 링크를 드릴게요. 지금 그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대응 자료도 나눠드리고요. 한 분 한 분 매수 매도 타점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위에 상단에 전화번호로 문자 히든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종목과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릴게요. 물론 무료입니다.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무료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위에 전화번호로 히든이라고 문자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히든 종목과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릴게요. 자, 그래서 오늘 이 히든 종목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